안녕하세요. 오늘은 Revit Architecture 입문 Power Tip 오십오 번째, 쉰다섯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우리 mullion 한 개만 선택하기 어려우면 마우스 커서를 근처에 놓고 탭키를 누르다 보면 개별적으로 선택할 수 있게 화면에 표시가 됩니다. 원하는 객체가 지정되면 마우스 왼쪽 버튼 눌러 선택합니다. 자, 탭키의 어, 활용이에요. 탭은요, 우리가 어, 여러 객체가 이렇게 몰려 있어. 근데 내가 원하는 객체를 정확하게 선택할 때 탭키를 사용해요. 자, 화면 보니까요. 자, 우리 코너, 여기 코너 부분에 이 코너 mullion을 바꿔줘야 돼. 근데 mullion이 두 개가 겹쳐 있어요. 그래서 내 얘를 선택하려고 하는데 어, 잘 안 돼. 어, 마우스 막 움직여도 되는데 잘 안 돼요. 그러지 마시고요. 어, 근처에 갖다 놔요. 근처에 마우스 커서 쓱 갖다 놓고요. 탭키를 한 번, 두 번, 어, 벌써 선택이 됐네요. 그때 왼쪽 버튼 클릭. 그러면 이렇게 어, 내가 원하는 디테일한 객체를 어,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른쪽 버튼 눌러서 mullion 선택 그리드선에서 하면 몽땅 수직으로 된 그리드선에서 음, mullion을 모두 선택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어, 탭키를 잘 활용하면요, 여러분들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번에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갑니다.